안녕하세요, 유니콘들. 패션 자신감 디자이너 유니스입니다. 요즘 SS 신상품 소식은 계속 들리는데 막상 쇼핑을 하다 보면 아직은 겨울 세일 아이템이 더 많아서 조금 애매한 시기란 생각 들지 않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당장 뭘 사기보다 조금 더 앞을 보는 이야기, 2026년 컬러 트렌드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디자인보다는 컬러가 조금 더 코디에 적용하기 쉬우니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총 15가지 컬러 키워드를 중심으로 런웨이에서 어떤 색들이 반복해서 등장했고 그 색이 어떤 분위기로 이어지고 있는지 가볍게 정리해볼게요. 이거는 정답을 알려주는 그런 영상이라기보다 2026년 스타일의 힌트를 미리 훑어보는 컬러 다이어리라고 생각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컬러는 블랙이에요. 2026년의 블랙은 강하거나 날카롭기보다는 결과 결이 살아있는 블랙이에요. 광택, 주름, layered 같은 디테일로 같은 블랙 안에서도 표정이 달라지는 컬러죠. 여전히 기본이지만 훨씬 섬세해졌어요. 두 번째, City Grey. 도시의 콘크리트, 빌딩, 그림자를 닮은 회색이에요. 차갑기보다는 정제된 느낌이 강하고 tailored 아이템에서 특히 많이 보였어요. 일하는 도시의 무드를 가장 잘 담은 컬러입니다. 세 번째, Clay Grey. Clay Grey는 City Grey보다 한 톤 더 따뜻해진 회색이에요. 흙과 먼지가 섞인 듯한 느낌으로 무채인데도 굉장히 부드럽게 보이죠. 베이지가 부담스러운 분들께 대안이 되는 neutral 컬러예요. 네 번째, Soothing White. 깨끗한 화이트라기보다 살짝 온기가 섞인 편안한 화이트예요. 2026년 팬톤 컬러 클라우드 댄서랑도 이어서 생각해보면 좋겠죠. 긴장을 풀어주는 컬러라 드레스나 니트, layered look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Wheat Beige. Wheat Beige는 2026년 neutral 컬러의 핵심이에요. 베이지지만 노랗지 않고 브라운처럼 무겁지도 않은 중간 톤, daily look에 가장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색입니다. 여섯 번째는 Sage Khaki. 카키보다 연하고 그린보다 차분한 컬러죠. 자연을 닮았지만 도시적인 느낌이 강해서 유틸리티 look이나 미니멀한 스타일에 아주 잘 어울려요. 일곱 번째, Milk Chocolate. 진한 브라운보다는 훨씬 부드러운 컬러예요. 초콜릿처럼 달콤하지만 무겁지 않고 가죽이나 니트 소재에서 특히 매력적으로 보이죠. 2026년은 브라운은 이렇게 말랑말랑해졌어요. 여덟 번째는 Deep Berry. 와인과 베리 사이의 어딘가의 컬러로 강렬하지만 성숙한 느낌이 강해요. 포인트 컬러로도 좋고 tone on tone 스타일링에도 많이 쓰여요. 아홉 번째, Navy Blue. Navy Blue는 블랙을 대신하는 컬러로 다시 주목받고 있어요. formal하면서도 블랙보다 부드럽고 2026년에는 캐주얼부터 드레스까지 활용 범위가 굉장히 넓어졌어요. 열 번째는 Impressionist Blue. 이번 시즌을 대표하는 blue라고 해도 과장이 아니에요. 안개 낀 듯 흐릿하고 회화적인 톤으로 차분하지만 감정이 느껴지는 컬러예요. 베이스 컬러로 특히 추천하고 싶어요. 11번째, Rococo Pink. 귀여운 핑크가 아니라 고전적인 우아함이 느껴지는 핑크예요. 실루엣과 함께 쓰였을 때 2026년의 여성스러움을 가장 잘 보여줘요. 12번째, 레몬 크림. 레몬 크림은 화이트를 대신할 수 있는 컬러예요. 노랗지 않고 아주 연한 크림톤이라 얼굴을 밝게 만들어줘요. 개인적으로 가장 실용적인 컬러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13번째, Sunshine Yellow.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닮은 옐로우예요. 하지만 과하지 않게 실루엣이나 소재로 톤을 눌러서 표현했어요. 2026년의 희망을 상징하는 컬러 같기도 합니다. 14번째, Leaf Green. Leaf Green은 자연 그대로 초록에 가까워요. 인위적인 느낌이 적고 여유롭고 생명력 있는 무드를 담고 있어요. 2026년도 자연 회귀 트렌드를 잘 보여주는 컬러죠. 15번째, Blood Orange. 레드와 오렌지 사이의 강렬한 컬러로 이번 시즌 가장 에너지가 강한 색이에요. 룩 전체를 이끌기보다는 포인트로 사용했을 때 진가가 드러나죠. 이렇게 해서 2026년 컬러 트렌드 15가지 차분하게 살펴봤습니다. 모두 따라입기보다는 지금 내 옷장에 하나쯤 더해보고 싶은 컬러, 혹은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색을 다시 꺼내보고 싶은 힌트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로코코 핑크 그리고 레몬 크림이 마음에 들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옷도 옐로우 컬러로 입어봤어요. 유니콘들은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같이 이야기 나눠봐도 좋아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의 패션 이야기들도 함께 해주세요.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